오케이, 빨리 콩콩부터 먹어줍시다잉. 짜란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개예요. 샤방! 석에서 음전자가 연운이요? 음전자니? 아우, 대검? 대검? 설마 니코? 니코? 까비. 자, 오늘 해볼 덱은 간단합니다. 무엇을 해볼 것이냐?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나 뭐 나오는 대로 좀 가보도록 합시다. 일단 딱 두 개가 있는데 그 두 개를 좀 하고는 싶은데 나올까? <laughs> 얘가 포탑을 두 개씩 아니. 넘어가. 일단 지고 템을 좀 먹어봅시다. 계속. 안녕하세요잉. 요거 먹으러 왔습니다. 오케이, 바리. 이렐리아 먹어주도록 합시다. 따봉스. 아리야. 요거 팔고, 이거는 팔고, 요거 들어가고, 요거까지 들어간 다음에 엄마 선봉대 보소. 죽지도 않겠네. 와, 안 달아. <laughs> 돌겠네. 갑니다. 너 많이 이겼다. 설마 여기서 쓸지. 아, 대검? 설마 쓸지니? 어? 설마 여기서 쓸지가? 오케이, 나이스 샷. 아, 그냥 이거 쓰자. 야스오 이거 나쁘지 않아. 그냥 싹 다 돌렸고 야스오 맞추고 갑시다 이거. 어차피 야스오 맨날 지금 안 나와가지고 맨날 막 허덕이는데 그냥 차라리 맞추고 갈래. 그렇지. 뭐시여. 그럼 당분간은 야스오가 다 해먹겠죠? 아니면 야스오 한번 가볼까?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와, 평타 센 거 봐. 와우! 하하이! 어? 야스오가 이렇게 쉽게 죽었다고? 안 돼! 안 돼! 안녕하세요잉! 아, 그래, 칼리 갑시다, 그냥. 따봉! 내가 빨리 뽑아버리면 돼. 아, 근데 너무 안 나왔는데, 칼리스타가? 얘네 뭔데 이성이 나왔대? 삼성 두 개야? 6렙인데? 어떻게 나보다 더 잘 나왔대, 이게? 야, 삼성이 두 개라고? 기다려봐. 아, 드디어 하나 나오셨네. 아, 드디어 오셨네. 그러면은 이거 하나 빼서 넣읍시다. 그렇지, 요 친구 녹일 수 있어요. 공속만 좀 빨라지자, 빠르게.
일성이라 별로 안 센가? 에? 이게 맞아? 와, 가렌 안 죽을 것 같아. 많이 꽂긴 했는데. 야, 씨, 가렌 안 죽는 거 봐. 어? 과연? 야, 잠깐만. 템 좀, 나 진짜 다행이다. 따다다. 딱 하나만 두 개만 돌려봅시다. 라. 하하, 난리 났네. 오렙이야? 근데 왜 질 것 같냐? 그렇지. 칼리야 빨리 찢어. 칼리야 찢어버려 그냥. 그렇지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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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짓말 거짓말. 그렇지. 얘 일부러 지나 보네. 그나저나. 아, 제발 얘 좀 없애줘. 그렇지. 죽어. 살짝 살짝. 그렇지. 야, 근데 신짜오 하나 나올 때 되지 않았나 이거? <laughs> 신짜오 안 나와. <laughs> 아, 뭐야 이거. 일단 광신도 만났는데 얘네들이 넘어오면은 지켜지냐 이거죠? 칼리한테 가면 안 돼. 아, 칼리한테 갔네. 아, 이게 문제네. 이기면은 뭐 장땡이긴 해. <laughs> 죽어버려. 활용하세요잉. 곡궁 먹으러 왔습니다. 좋았어. 오케이, 빨리 곡궁 먹어주도록 합시다잉. 따봉. 접수 완료. 그러면 이거 빼고 대충 갑시다. 일단 템 자체는 완성이 됐고. 아, 야, 이거 뭐 이렇게 쩔어. 에? 얘한테 왔다고? 칼리한테 왔다고? 그렇지, 그렇지. 칼리한테 다. <laughs> 그렇지, 칼리야. 죽어버려. 자, 칼리 공속 빨리, 공속 빨라지자 우리 칼리. 다 찢어, 다 찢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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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찢어버려 그냥. 찢어, 찢어. 그렇지, 죽어버려. 이거 진짜 근데 말도 안 되는 게 이게 창 하나당 보건 스택이 쌓이는데 이게 45%예요. 그러면은 30개 중에 한 12개는 붙는다는 소린데 데미지가 너무 <laughs> 이것도 잘못 만들었어 이것도. 야, 템 좀. 와, 템 하나만. 나이스! 템! 템 잘 나온 건 아니네. 성배 괜찮은데? 잭스 나왔다. 나이스. 그러면은 어허. 야, 이거 왜 끌려? 아, 끌렸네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째 칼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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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, 칼리 간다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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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뿅 간다. <laughs> 뿅 간다. 죽어버려. 아, 뿅 지대로 갔네. 아, 칼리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. 40원까지 가자 그냥. 아, 요거 괜찮은데 근데? 요거 괜찮아. <laughs> 아, 서풍이 제일 좋더라. 서풍이 그냥 서풍이 좋더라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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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어쩌라고 어쩌라고. 창 창 창 창 창. 나이스. 죽어버려. 겁나 세네. <laughs> 말도 안 되게 센데 이거 좀? 이게 창, 아 진짜 이게 또 루난을 넣어준 이유가 이게 창이 박히니까. 그렇지. 근데 병사 쓸모 없는데 <laughs> 이런 거 막아주는 거 좋아. <laughs> 대신 맞아주는 거 좋은 것 같아요. 신짜오도 계속 뽑을 거. Oh my god. 안녕하세요. 무엇을 먹는 게, 아이 몰라. 쎄 리신 먹어주도록 합시다잉. 따봉. 어? 염병? 나왔다. 바로 가고 리신을 팔고 차라리 얘한테 넣어줄까요? 이게 맞다 봐. 내 판단이 맞다 봐. 아니구나, 얘 만났구나. 아, 그들 냅둘 거 그냥. 어찌됐든 이길 것 같다. 워낙 세서. 그렇지 그렇지. 삼성 되니까 확실하게 더 미치도록 날뛰죠. 죽어버려. 순식간에 끝난다 진짜. 뭐야. 그렇지. 애니 바로. 그렇지. 칼리야 가자, 칼리야 가자, 칼리야 가자. 그렇지. 아니 이게 몇 개 안 박혔는데도 이러네. <laughs> 야, 이게 말이 되나. <laughs> 와우. <laughs> 죽어버려. 와, 요 정도면은 갈리오도 죽을 것 같은데 그냥. 잭스한테 넣어놓을까? 그래, 일단 잭스한테 넣어놓자. 으흐. 여기서 세트 하나만 찾아볼까? 아, 좀 늦었네. 아, 내가 배치를 안 봤다. 그렇지. 칼리 칼리. 와, 우와, 우와, 우와. <laughs> 더럽게 세네 진짜. <laughs> 왕따 요네가 인싸 요네가 돼버렸어. 아, 근데 이것도 괜찮을 것 같단 말이지. 케넨 같은 거 하나 찾아볼까? 귀감? 아, 이렇게 이렇게?
앨리스만 빨리 죽으면 되잖아 이거. 그렇지, 앨리스 빨리 죽었고. 그렇지, 다 스턴 걸렸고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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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호! 하! 하! <laughs> 죽어버려! 그러니까 이거 스킬 빼는 거 개꿀인데요? 이거? <laughs> 얘 절대 안 끌리잖아 이러면. 안녕하세요 잉! 요거를 먹어야 되긴 하는데, 그러면은 아, 요거 먹어주도록 합시다. 따보. 아닌가? 누가 먹었지? 얘가 서풍 먹었죠? 아니네? 요 친구가 먹었네? 야, 이거를 돌려가지고 9렙을 만드는 것보다는 그냥 대겁글을 합시다. 지리얼. 예. 아, 요네가 하나가 안 나오네. 아씨, 젠장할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얘가 왜 안 띄워졌지? 내가 그냥 워낙 세네. 얘네 다, 얘나 얼마나 잡고 싶을까? <laughs> 얼마나 이기고 싶을까? <laughs> 죽어버려. 와. 자, 요네 만약에 나온다 싶으면은, 아, 나왔다. 그러면 얼심 넣어도 괜찮겠다, 이 친구한테. 젠장할. 어차피 얘는 내가 이겼고. <laughs> 상대가 안 되죠? 팔자? 필요 없다. 너도 팔자. 오케이, 죽어버려. 죽어버려! 다 죽었네! <laughs> 자, 여러분들. 요거 하세요. 따봉.